제가 지금 속이 시커멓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소파에 딱 앉으셔가지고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맞아? <laughs> 멘탈을 붙잡고 있는 게 참 중요해요. <laughs>
세무사님은 저 믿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무사님, 곧 있으면 추석인데 잘 지내고 계세요?
추석 앞두고 저희는 항상 구월에 결산 미리 하는 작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바쁜 구월 보냈습니다. 결산 거의 다 끝났는데 내용에 대해서 사장님들한테 전화 돌리면서 피드백 계속 드리고 뭐 어떻게 남은 하반기를 준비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전화를 지금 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전반적으로 결산이 다 끝나고 세무사님께서 느끼는 경기 상황이 좀 어떤 것 같아요?
경기가 그렇게 좋지 않죠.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경기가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늘 느꼈던 것처럼 점점 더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잘 되고 있는 데는 매출이 더 많이 오르고 조금 부진한 데는 아무래도 계속 그렇게 유지가 되는 상황이어서 아주 경기 상황이 좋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만 어, 민생 소비 회복 쿠폰 이런 것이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몇몇 업종에는 좋은 효과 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최근 상담하신 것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게 있으세요?
어, 최근에 제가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았던 인상은 요즘은 멀리서 찾아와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대전에서도 부산에서도 천안에서도 직접 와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제가 너무 오시는 분들마다 멀리서 오셨다고 말씀을 해주시면 황송하고 더 잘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 많이 들었어요. 그렇게 멀리서 와주시는 분들께서 질문을 막 이렇게 적으셔가지고 상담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세무사님은 열받는 일 있으면 스트레스 해소를 어떻게 하세요?
저는 스트레스 해소를 말로 푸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뭔가 그렇게 화나는 부분에 대해서 나쁜 쪽으로 이야기한다기보다는 이런 일이 또 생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좀 그런 식으로 생각을 많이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이미 지나간 건 어쩔 수 없고 앞으로라도 조금 더 이런 일이 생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되게 사장님적 관점이네요.
<laughs> 제가 지금 속이 시커멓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회계사, 세무사 커플이 흔하지 않잖아요. 근데 심지어 같이 사업도 하시는데 어떤 장단점이 있을까요?
희한하게 제가 방송 촬영도 하고 외부 인터뷰도 하고 그러면 부부가 같이 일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더라고요. 저희가 세무사, 회계사 이렇게 부부가 같이 하고 있는데 음, 장단점이 있어요. 보통 사장님들께서 저를 조금 걱정스러운 눈으로 세무사님 괜찮으세요? <laughs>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거든요. 아 근데 아, 저는 만족합니다. 네, 회계사님이 만족 안 할 것 같긴 한데 <laughs> 저는 만족해요. 어제도 회계사님께서 너무 힘드셨는지 어제 제가 라이브를 했거든요. 라이브가 목요일 아홉 시마다 해요. 아홉 시마다 하는데 끝나고 나면은 열 시 반 이제 이렇게 됐는데 회계사님께서 촬영 장비 이렇게 정리하고 나서 소파에 딱 앉으셔가지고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맞아? <laughs> 깊숙한 현타에서 오는 그런 질문 있잖아요. 이게 맞아?
너무 힘든 거예요. 최유 남편으로 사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근데 저는 무엇보다도 이 영상을 빌어서 조금 얘기하고 싶은 거는 회계사님한테 고마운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항상 사장님들 만나고 이렇게 전화하고 소통하고 이런 일에 집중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 그 이외에 회계사님께서 다른 일도 도와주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업무적인 부분을 도와주시는 것도 굉장히 고마운 부분입니다만은 가장 제가 많이 의지를 하게 되는 부분은 사실 멘탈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어, 뭔가 사업하면서 좋은 일만 있지 않거든요. 어, 기분 안 좋은 일도 있고 어이없는 일도 있고 그리고 위기 상황도 닥칠 수 있고, 사업을 하면서는 그런 일들이 늘 있기 마련입니다. 어떻게 좋은 일만 있겠어요? 많은 직원분들이 이끌어 나가고 많은 사장님들과 함께하는, 말하자면 선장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서는 멘탈을 붙잡고 있는 게 참 중요해요. <laughs> 아무래도 회사의 속사정을 모두 아시는 회계사님께 제가 오늘 이런 일이 있었고 이런 문제가 있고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풀 수 있는 거, 그런 게 멘탈적인 부분이 가장 의지가 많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조금 더 힘내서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혼자서는 절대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세무사, 회계사가 같이 사무실을 운영하시면 다른 특별한 게 있을까요?
네. 많은 사장님들께서 회계사, 세무사가 한 군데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든든하게 생각을 해주시는데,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회계사, 세무사가 둘 다 있어서 혜택을 보시는 부분들은 많은 사장님들 중에 일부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사람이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고 규모가 어느 식으로 어떤 형태로 확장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회계사님이 같이 있으시다는 걸 굉장히 든든하게 생각해 주시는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같은 사건이나 같은 건을 놓고 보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회계사와 세무사가 의견이 다를 수가 있어요. 저희 회계사님이 물론 tax 쪽을 전문하시는 회계사님이긴 하십니다만 예전에 감사 쪽도 하셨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가지 사건에 대해서 바라보는 여러 가지 관점을 가지고 리스크 관리를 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그 서로의 시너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부부가 같이 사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추천하시나요?
솔직히 저는 추천하는 편입니다. 왜 그런고 하면 많은 사장님들께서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기 전이나 아주 사업 초창기 때는 나의 이 무거운 짐, 그리고 나의 이 사업에 대한 깊숙한 고민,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굳이 나의 배우자에게 이런 그 불편한 진실까지 알게 하고 싶지 않고 이런 리스크까지 모두 알고 있게 하고 싶지 않다, 그런 의견을 가지신 사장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저도 그 부분이 이해가 가죠. 얼마나 많은 우여곡절들이 있고 스트레스가 있는데 그 걱정을 굳이 나누어야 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실제로 어느 정도 초창기에 혼자 하실 때는 그런 생각이 드실지 모르겠지만 조금 규모가 늘어나서 과도기적인 시기까지 확장이 되다 보면 그때부터는 필요한 게 생겨요. 사업 필수템, 그건 바로 믿을 만한 사람.
믿을 만한 사람이 한 명이라도 내 사업장에 있고 없고는요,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기술적인 측면이라든지 어떤 사업에 대한 이해는 조금 부족하더라도 일단 믿을 수 있는 사람을 구하는 그런 니즈가 생기기 마련인데, 그럴 때 아무래도 부부가 같이 하는 게 큰 힘이 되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주변에서 보시면 부부가 같이 하면서 안정적으로 운영하시는 데도 꽤 있어요.
세무사님은 저 믿으세요?
아, 저희 회계사님이 제가 이렇게 얘기는 했는데 시시때때로 조금만 힘들면 뭐 독립을 하네 어쩌네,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네, 면담 요청을 해야 되겠네, 뭐 이런 말씀을 하셔요. 청아세무회계가 굉장히 빡센 건 맞습니다. 그 부분을 인정해요. 밤늦게까지 집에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편집하고 있는 뒷모습을 보면 제가 어깨를 두드리면서 그런 얘기를 하죠. 자기야 뭐 갖고 싶은 건 없어? 뭐 이렇게. <laughs> 그거밖에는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네요. 명절 앞두고 경기도 안 좋고 해서 많은 사장님들 힘드실 줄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추석 길지만 긴 추석 기간 영업시간 줄어든다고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 이 기간을 재충전의 시간으로 삼으셔서 추석 끝나고 나서도 하반기 파이팅 하실 수 있게 힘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